자, 우린 여기서 대단히 많은 내용들을 배우는 게 아니고 꼭 알아야 될 게 몇 개만 알 거야. 그리고 시행과 사건이라고 했던 것처럼 기본적인 용어를 아시면 되고요. 꼭 필요한 건 다시 설명할 거니까 그냥 편하게 보세요. 자, 우선 시행은 뭐냐 그랬더니 같은 조건을, 자, 첫 번째가 같은이라는 있고요. 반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우연이라고 돼 있어. 우연이란 말은 다른 말로 뭐죠? 의도가 있으면 안 돼. 내가 그냥 어떻게 만들고 싶다고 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 그래서 결정되는 것도 어떻게? 관찰이나 실험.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걸 반복적인 거야. 대표적인 뭐가 있을까요? 주사위를 던지거나 동전을 던지는 거죠. 근데 특정한 번호가 나오도록 아니면 동전의 앞면에 나오도록 조치를 취하는 게 아니야. 그런 것들을 반복하면 우리는 시행이라고 합니다. 자, 사건은 뭐냐면 어떤 시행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결과의 집합인 표본 공간의 분포. 그러면 여기서 이런 말이에요. 모든 결과의 집합. 아, 모든 결과의 집합이 사건이 아니요. 그게 표본 공간이래요. 그리고 표본 공간 중에서 그 일부 부분이니까 그게 사건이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 거니까 차근차근 읽으세요. 우리가 생각보다 한글 잘 못 읽어요. 자, 그 다음에 배반이란 말이 있고요. 여사건이라는 게 있어요. 자, 배반은 뭐냐? 서로 미워가 되는 게 아니에요. 자, A와 B가 배반 사건이면 A와 B의, 자, 중요한 건 뭐냐면 배반이라는 게 미워하는 게 아니라 동시성이 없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동시에 일어날 수 없다. 동전의 앞면과 뒷면이, 주사의 눈에 1이 나오는 경우와 3이 나오는 경우는 같이 일어날 수가 없죠. 이게 배반 사건이에요. 여사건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여집합이라는 게 나왔죠. 전체에서 뭐죠? 특정한 사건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여사건을 이렇게 표시하죠. 그래서 S는 뭐냐? 아까 말한 뭐예요? 표본 공간이죠. 표본 공간에서 뭐야? 특정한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러면 시행과 사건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노란색 위주로 볼게요. 자, 같은 조건이어야 되고요. 반복해야 되고요. 결과가 우연히 일어나서 되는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시행이라고 한다. 결국 뭐야? 계속 반복해서 하는데 의도가 있으면 안 된다. 어떤 시행이 일어날 수 있는, 자, 보세요. 모든 결과의 집합, 모든. 예를 들면 주사를 던지면 1부터 6까지의 눈이 나올 수 있죠. 그게 모든 결과죠. 그게 뭐야? 표본 공간. 우리가 집합에서 치면은 뭐예요? 전체 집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표본 공간을 보통 S라고 쓴대요.
근데 표본 공간 중에 예를 들면 주사위를 던졌을 때 1부터 6까지 나올 수 있지만 그 중에 1이 나왔어요. 그게 뭐다? 그게 이벤트 사건이에요. 그래서 A라는 사건이 일어난다는 거는 전체 일어날 수 있는 경우 중에서 한 가지가 일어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밑에 보니까 주사위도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 자, 그 다음 노란색 다시 밑으로 가보시면, 자, 표본 공간 집합 중에서 한 원소가 이루어진 사건을 근원 사건. 뭐라고요? 한 개의 원소. 그러니까 표본과 약간 주사위를 가지고 던졌을 때 한 개의 원소 뭐죠? 주사위 1이 나왔어요. 그게 근원 사건이에요. 그리고 표본과 S 자기 자신이 예를 들면 1부터 6까지 전사건이라고 했을 때, 자, 전사건은 반드시 뭐다? 반드시 일어나죠. 주사위를 던지면 1부터 6까지 중에서 반드시 일어나죠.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전사건은 반드시 일어나요. 근데 공사건은 공집합이죠. 주사위를 던졌는데 눈이 안 나올 수 있을까요? 갑자기 주사위가 모서리로 설 수 있을까요? 없어요. 됐습니까? 공사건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다. 결국 뭐다? 부분집합이 공이다. 없다. 일어날 수 없다. 됐습니까? 그럼 볼까요? 자, 위에 있는 용어들 쭉 보실 텐데 그냥 눈으로 보세요. 제가 지금 별 표시한 거 없죠? 그냥 읽어보시면서 세상 이런 용어 나왔을 때 아, 좀 알고는 있어야겠구나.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니까 합의 사건과 곱의 사건이 있는데, 자, 문제에 보니까 또는 있죠? 별 표시하세요. 드디어 나왔네요. 별. A란 사건과 B란 사건 하는데 중간에 뭐야? 또는 이런 게 나와요. 그럼 우리는 뭐야? 합이에요. 두 개의 사건을. A와 B가 동시에 동그라미. 그리고 여기다 뭐라고 쓴다? and라고 쓰세요. A도 일어나고 B도 일어나고 그때 우리는 뭐라고 한다? 곱의 사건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당연히 별 표시하셔야죠. 그래서 합의 사건과 곱의 사건은 여러분들이 특히 확률에서는 나 자주 쓰이는 개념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야 되고, 어느 게 합의 사건인지 어느 게 곱의 사건인지 백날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중간에 뭐만 하면 된다? 또는 아니면 그리고 넣어보시고 어느 게 더 자연스러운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그 밑에 벤 다이어그램으로 설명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확률의 대부분 많은 경우들이 확률, 기본적으로 확률은 어떤 전체 사건분의 해당 사건이라고 하는 경우의 수와 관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확률은 집합이라는 걸 통해서 어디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게 좋기 때문에 벤 다이어그램을 설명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잠깐 정리한 걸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합의 사건은 또는이고요. 그리고 두 개의 사건이 합의 사건인 합집합처럼 표시되어 있고요. 곱의 사건은 뭐냐? 동시에, 그리고 뭐라고 쓴다? and, 그리고라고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된다? 우리가 알고 있는 교집합을 쓰죠. 됐습니까? 그래서 합의 사건은 합집합, 곱의 사건은 교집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합집합은 뭐야? 또는이고 교집합은 그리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배반 사건이 있는데 배반은 뭐다?
배반은 뭐다? 서로 미워하고 싫어하는 거다? 아니다. 여기 있죠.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거. 자, 대표적인 게 뭐가 있다? 동전의 앞면과 뒷면, 주사의 눈. 오케이. 그런 것들입니다. 뭐 예를 들면 여기 또 밑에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자, 지금 보면 짝수의 눈과 3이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없죠. 그래서 결국 배반 사건 핵심은 뭐다? 교집합이 꽝이다. 동시성이 없잖아, 아까. 고배 사건 뭐라 그랬어? 동시에라는 거라 했잖아. 됐습니까? 자, 여사건은 뭐와 관련돼 있어요? 당연히 여집합과 관련돼 있겠죠. 여집합이라는 거 배워본 적 있죠? 전체에서 특정한 집합은 포함하지 않는 나머지. 마찬가지로 전체 사건에서 특정한 A라는 사건을 뺀 나머지 사건들을 우리는 A의 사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예요? 어떤 사건과 그 사건의 여사건은 교집합이 뭐다? 공집합이다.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때 서로 배반 사건이라 얘기하죠. 배반이 뭔지 아시겠죠? 동시에 할 수 없는 거. 동전의 앞면이 일어나는 경우랑 일어나지 않는 경우 같이 나올 수는 없겠죠. 주사위에 1이 나오는 경우와 1이 나오지 않는 경우는 동시에 할 수가 없겠죠. 그게 우리가 말하는 여사건 동시에 배반 사건이네요. 자, 그래서 아래쪽에 정리된 걸 보시면, 위에 정리해 보시면 배반 사건과 그다음에 여사건이 있는데, 배반 사건은 동시성이에요. 동시성 뭐 관련돼 있다? and. A도 일어나고 B도 하는데 A와 B가 동시에 할 수 없을 때 우리는 뭐 한다? 교집합이 없다. 그럼 뭐죠? A와 B가 따로 떨어져 있다. 그렇습니까? 우리 이걸 뭐라고 합니까? 집합에서 서로 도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여사건은 뭐야? 특정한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사실은 여사건과 어떤 사건과 그 여사건 또한 뭐죠? 배반 사건이죠. 왜? 뭐가 없으니까? 교집합이 존재하지가 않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기억하시면 두 개 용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